야, 이러고 있으니까 나 요 사이 벌어진 거 봐. 야, 누가 보면 가슴 큰 줄 알겠어. 너도 해봐.
갑자기?
어이가 없네. 무아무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아니 님들, 아니 내가 이거 괜히 시키는 게 아니라 동생이 방금까지 내 옆에서 뭐하고 있었는지 알아요? 마이크 키 전까지 막 드비드빠 빠라빠 비드빠라빠 막 이러고 있었다고. 개신나 있었다니까. 근데 마이크 키자마자 갑자기 말 뚝 사라지더니 말이야. 어? 같이 사인회 해달라니까 그것도 안 하고 말이야. 어? 너 다시 해봐. 아까 그 뚜비두바빠. 알았어, 마이크 끌 테니까 해봐. 마이크 껐어.
날 바보로 알아? <laughs>
<laughs> 아이, 뚜비두바빠 했다니까. 지금도 이제 몸 들썩이고 있어요. 뚜비두바빠 안 하는 대신에 이거 이제 캠 키잖아? 갑자기 뚝 멈춘다. <laughs> 엄마 들썩이다가 캠 키니까 갑자기 멈칫하잖아.
뭐. 뭐. <laughs> 오랜만에 그거 할까?
<laughs> 뭐.
아, 타이밍을 맞춰야지. 씨.
<laughs> 넘어가자. 아, 님들 근데 저 불만이 있어요. 얼마 전에 안떠님과 대화하다 알게 된 건데, 이제 안떠님이 저번에 설아랑 같이 롤을 하러 놀러 갔다가 11시간이나 했대 게임을. 어떻게 살아 돌아왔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설아가 말하는데, 아니 내 동생이 잘생겼다는 거야. 아니 나한테 그런 말 안 했잖아.
동생분 잘생겼더라.
아, 저 어? 안떠님이 설아한테 이제 근데 나랑 쌍둥이인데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다는 거야.
다르긴 해.
뭐가 달라 쌍둥이인데. 이게 면상 구분은 가요 이거? 이거 면상 구분은 가냐고요 이거? 에?
오소마치상에서 얼굴 구별 가잖아요. 그거랑 같은 겁니다.
아하.
무드등님는 24시간 광기어린 미소 그리고 동생분은 무표정.
뭔 광기야 나 그냥.
아!
이응미응.
왜?
무표정 지어봐. 내가 웃을게 이제.
무표정이라고 씨.
못하겠다. <laughs>
<laughs> 아, 내가 언제 그딴 소리를 했어? 어?
아까 전에 냈잖아.
내가 언제?
아까 전에 해보랬잖아.
<laughs> 내가 언제 막 이랬냐고. 똑같다고?
넘어가자.
맞아, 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자랑해야 돼. 야쿠자 옷 보이십니까? 어이 퇴메 코라! 어? 뒤지고 싶어? 이거 입으니까 좀 야쿠자 된 기분이에요. 좀 빼진 느낌이랄까?
어이 템에. 야, 이러고 있으니까 나 요 사이 벌어진 거 봐. 야, 누가 보면 가슴 큰 줄 알겠어. 와, 쉣. 네, 그럼 죄송인가요? <laughs> 네, 그럼 죄송도 지을 수 있었어? 어떻게 눈이 이렇게 일자로 하나 캐릭터만. 야, 나 할 수 있음. 이거 아닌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안 되는데? 나 왜 눈이 여기부터 내려가지? 여기부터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왜냐면은 눈에 힘이 없어서 그래.
레알?
눈꺼풀 단련하면 이것도 가능함.
<laughs> 누가 머리 단련할 수 있는 거였어?
할 수 있어요. 봐봐. 이러고 단련하는 거야 계속.
아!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넘어가자. 왜 이러는 거야?
마스크가 내 몸에 잘 안 맞아갖고 자꾸 흘러내려갖고.
그럼 작은 걸 사.
이거보다 작으면 너무 작아. 얼굴이 많이 작냐고? 그렇게 안 작아요. 이 휴지를 둘러갖고 몇 장이 보통이고 몇 장이 작은 거였냐? 네 칸? 네 칸은 사람 머리가 아니지 않아?
한 칸 반 남네.
한 칸 반 남으면은 5칸 반이네. 5칸 반이면 보통? 살짝 큰 거네요.
잠깐만.
똑같네 뭐.
어?
환자예요.
일식집 사장님!
후! 손님 뭐 드릴깝쇼?
이거는 도박질하는 것 같은 손놀림.
아니야, 이거 와사비야, 와사비. 이러고 넣어 막.
와사비를 누가 이러고 놓냐고!
와사비 막 이러고 있어.
<laughs>
초밥집 가면 막 이러고 있어.
그러면 넘어가자.
맞아. 그러고 보니까 얘는 맨날 인정 안 하는데 얘가 진짜 좀 인싸의 아우라가 있긴 한가 봐. 방송만 키면은 사람들이 나보다 널 찾아. 얼굴만 봐도 똑같이 생겼는데 니 보고 더 잘생겼다 그러고 말이야. 뿐만이 아니라 동물도 너만 좋아하잖아. 동물들 나 싫어하거든? 강아지며 고양이며 내 손은 맨날 피하는데.
그건 왠 줄 알아? 그건 왠 줄 알아? 형은 동물들 앞에서 이딴 표정을 지어서 그래. 귀여워라.
좋아해야지, 웃어주는 건데.
이러고 있어.
아니야, 그렇게 안 웃어.
<laughs>
나 그냥 이렇게 웃어야 평범하게. 아니, 나 이거 증거 영상 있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귀여웠다고 진짜로. 다리 완전 따뜻했다고 저때.
세 마리가 올라가 있던 거야, 다리에. 참고로 쟤들 제가 다가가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사라지거든요. 봐봐, 이거 보니까 알겠죠. 내가 썰 풀 때마다 그 얘기 자주 했어. 나는 동물한테도 미움받는데 얜 동물도 좋아한다고. 이게 인사 아우라가 달라갖고 나는 사람이며 동물이며 나 다 미워했는데 얘는 동물이 좋아해줬다니까?
동물한테 사랑받는 법을 아는 것뿐이야.
근데 괜찮아. 나는 이제 시청자한테 사랑받는 법을 알지.
근데 왜 아직도 안 싸요?
오랜만에 매질 한번 해야겠다, 그치? 너무 오랜만이지, 그치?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말이야. 어?
넘어가자. 나 이거 놀랐어. 이거 너무 형 같아. 이거 완전 형이야. 지금 옆에서 이러고 있는 거 비슷하잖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잘 그리긴 했어요, 이거. 이 손에 술병 보이지? 저렇게 깝치다가 언젠가 한번. <laughs>
술병이 센지 주먹이 센지?
술병이 세지 않을까?
근데 내가 더 빨리 때릴 수 있어.
보통 그게 안 되지.
괜찮아, 형은 느리니까.
어?
야, 막아봐. 아들인지 아닌지 막아보세요. 막아보시라고요.
그래?
막아. 슉! 못 막잖아요.
형이 막아볼래? 아, 세게 안 때릴게.
왜 거기 거시기, 왜 거시기를 노리는 거야?
<laughs> 오, 잘 막아!
<laughs> 본능적으로 잘 막는데 뭐야?
근데 웃긴 게 절대 손바닥으로 안 막아.
<laughs> 어씨.
전부 다 팔로 막아.
나 아까 얘 휘두른 거 다 막았는데 너무 아파. 이게 막은 게 맞냐?
응. 아, 근데 그거 내가 세게 쳐서가 아니라 형이 너무 팔 확 휘둘러서 그래. 형이 부딪힌 거야, 나한테.
원래 막는 건 그렇게 막는 거라고.
아니, 나 그렇게 세게 할 생각이 없었거든? 근데 혼자서 갑자기 호들갑이 엄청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당황.
팍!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슉! 샥! 난 팔로도 막았고 배로도 막았고 다리로도 막고 머리로도 막았다고? 아니야, 난 진짜 막는다고. 야, 이 한 팔로 다 막는다 이 말이야.
아, 진짜?
당연하지. 잠깐만. 잠깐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한 팔로 다 막는다며.
막아도 아파. <laughs>
아, 왜 잡아, 왜 잡아. 잡으면 안 되지.
잡는 것도 막는 거지.
막아야지.
아! <laughs> 커플들처럼 그러지 말라고? 이 세상 어느 커플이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개패? 커플이 원래 이런 거야? 내가 아는 커플은 그렇지 않았는데 원래 커플이 이렇게 막 때려? 그러면 그 편지함에 막 그 하트 붙어있는 거 열면은 도전장 있는 거야 안에?
데이트 폭력 신고는 어디로 하는 거죠?
뭔 데이트 폭력이야, 뒤질라고!
이응 디응.
이건 그냥 폭력 신고예요! 폭력 신고예요. 이거 애간방 넣어야 돼요.
아, 내가 막고 있어, 지금. 봐봐, 지금도 이래. 나 무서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솔직히 니가 때렸잖아. 잠깐만.
자, 사과하는 법을 가르쳐줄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안돼! 아!